큰일 났다. 일어나야 되는데. 큰일 났다. 푹푹 빠지는데. 오늘 오프닝 데이, 블랙콤 opening day인데 <gasps> 벌써 사람들이 이렇게 줄 서 있는 거 봐. 지금 7시 왔는데 뭐 이 정도면 한 상위 한 20% 드러나는 모르겠네. 오랜만에 보드를 타러 갑니다. 마침내 들어갑니다. 자, 오늘부터 올 시즌 시즌 열렸습니다. 후후! 잘 나간다. 역시 powder day는 powder board구나. 제 인생 첫 powder board인데 엄청 잘 나가네. 놓았어. 아직 한 번도 안 넘어졌어 올 시즌. 후후! 유후! 유후! 후후! 빠진다 빠져. 땀 날라 그래. 아, 숨차네. Yes. 파우더로. 휴. Yes. 이런 짜투리라도. 짜투리 파우더. 후후. Powder board 너무 재밌네 이거. 자, 세 번째 run. 그 파우더는 웬만큼은 보이는 데는 다 쓸렸고 구석구석은 남아있는데 어쨌든 새로운 powder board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지금. 오, 파우더 여기 있다. 그래, 이런 데는 타볼만 하지. 오, 파우더다. 유, 날아가는 것 같아. 경치가 이쁩니다. 옆에 파우더 하나 찾아서 가야겠다. 우후 후후. 안돼, 속도 끼면 안돼. 일단 아무도 없네 오늘 여기. 타기는 탔는데 애들이. 우후 후후 후후. Yes yes. 파우더. 우후. 세븐헤븐은 막아놨네. 근데 이쪽 오른쪽으로. 우후 후후. <laughs> 짠한데? 가보지 뭘. 가보지 뭘. 경사가 좀 있는데. 후후 후후 후후.
후후! Yes! 유후! 오! 구멍이 있어 곳곳에. 조심해야겠다. 이거 푹 빠지면 큰일 나겠다. S-turn 안전하게 하면서 내려갈게요. 후! 오, 재밌어. 파우더를 찾아서. 유후! 유후! 아, 너무 재밌어. 왔다. I made it. 자, 여러분 경치나 보고 가시죠. 후후. 아, 안돼 안돼. Oh my god. 속도가 안 나네. 자, 오늘 블랙콤 오프닝 데이 여기 괜찮은 파우더가 있는 것 같아서 지금 이쪽에 sneak in 좀 해보려고. 오, 여기 봐. 아직도 파우더가 많죠. 한번 여기서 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Nice. 자, 이번이 네 번째 run인가 그럴 거예요. 이쪽 보면 아직 untouched 된 파우더가 많아서 Drop in. 우후! 유후! 유후! 이거 봐. 이거 봐. 파우더. 파우더만 쫓아가 볼게요. 파우더만 쫓아서. 파우더만 쫓아서. 유후! 아, 이 새 파우더도 너무 재밌는데? 완전 재밌어. 와, 컨트롤이 너무 잘 돼, 파우더에서. 후후! 후후! 이야! 후후! 히히! 후후! 후후! 이야! 후후! 후후! Yes!
와. 예! 예! 후후! 예! 와, 끝내준다 진짜. 파우더. 와, 야, 아유, 선배님들이 길을 잘 닦아주셔서 아, 너무나 쉽게 갑니다. 감사합니다, 선배님들. 아유, 좋다. 여기서 올라가는 거야. 아, 좋다. 아이고, 아유, 힘들어. 아, 지금 이제 마지막 run만 하고 가려고 하는데 지금 아직 파우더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늘 마지막 run을 하고 내일은 휘슬러가 연다고 하니까 내일은 또 거기도 가볼게요. <laughs> 시즌 이제 시작됐으니까 다들 안전 skiing, boarding 하시고 아직 밑으로 돌이랑 그런 게 있어서 조심히 가야 돼요. 자, 가보죠. 우후. 오, 좋아. smooth하게 가지네. 오, 좋다. 안 쓸린 대로 올라타조자. 오, 근데 좀 wet snow라서 <clears throat> 시즌 초라 좀 wet snow예요, wet snow. 자, 이런데 계곡 조심. 오케이, 저 사람도 빠졌다. 괜찮나? Untouchable, untouched snow. 우후. 후후. 아, 눈이 살짝 무거운데? 재밌어. You guys okay? Go. 오, 이런데. 자, 이런 데를 넘어가야 돼. 계곡 조심. 오케이. 하. 또씨, 좆됐다. 큰일 났다. 일어나야 되는데. 큰일 났다. 푹푹 빠지는데? 거꾸로 넘어지면 안 돼. 아, 이런 데서 끼면 큰일 나요. 거꾸로 떨어지면은, 아, 누가 와서 꺼내줘야 돼. 올라타야 돼. 속도 내려면. 거울 올라탔다. 오케이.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여기를 넘어야 되는데. 여기 고비인데. 젠장할. 망했다. 아이고 씨. 여기서 껴버리네. 아, 절로 갔었어야 되는데. 지금 눈이 밑으로 푹푹 빠져. 큰일 났다.
이거 봐, 발 빠지는 거 봐. 아, 무서워 무서워. 후후 유후. 이야, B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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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mp. 유후, 계곡 조심. 우후. 야, 여기 파도 좋다. 이제 속도 껴. 야, 안돼. 스키어가 간 길을 가야 돼. 안돼. Yes, 아줌마 저 왔어요. 우후. <laughs> 우후. 오, bump 무서웠다. Bump. 아, 다 내려왔네. 그냥 이런 bump는 직진 달려도 다 뚫고 갑니다. 우후후. 우와, 좋아. 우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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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어. 안 돼, 안 돼. 오, 오, oh my god. 곳곳에 튕기는 거 조심해야겠다. 와, 아, 너무 까불면 안 돼. 진짜. 아, 아버지, 아버지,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이런 게 이렇게 튕겨져서 이런 거 조심해서 넘어가야 된다. 아, 괜히 점프했다가 씻기면은, 아, 오늘 너무 재밌었어. 아, 자, 이런 거 조심. 욱. 파우더를 찾아서, 파우더를 찾아서. 후후. 아, 눈이 무겁다. 여기는 길이 안 좋으니까 오늘 첫날이고 안전하게 내려갈게요. 아, 힘들어. 아, 재밌었다 오늘. 아.